민서군, 오늘 학습하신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 텐데요. 준비되셨나요?
네.
첫 번째 문제입니다. 자와 캘리퍼스를 조합한 것으로 공작물의 바깥지름, 안지름, 깊이, 단차 등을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공구는?
버니어 캘리퍼스요.
맞았습니다. 자와 캘리퍼스를 조합한 것으로 공작물의 바깥지름, 안지름, 깊이, 단차 등을 측정하는 데는 버니어 캘리퍼스를 사용합니다. 다음 문제입니다. 나사를 이용한 것으로서 수나사가 암산화 속에서 일회전할 때 나사축의 진행거리는 나사의 1피치만큼 이동하여 길이를 측정하는 측정도구는 무엇일까요?
마이크로미터요.
맞았습니다. 마이크로미터는 나사를 이용한 것으로서 수나사가 암산화 속에서 일회전할 때 나사축의 진행거리는 나사의 1피치만큼 이동하여 길이를 측정하는 측정도구입니다.